자, 고동 잡아온 고동인데요. 이제 요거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바닷물을 좀 넣고서 머리를 좀 빼야 됩니다. 만약에 그냥 삶게 되면은 이게 머리들이 쏙쏙 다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 이쑤시개로 뺄 때 조금 힘들어요. 그럼 물이 끓으면 채반째 그냥 퐁당 집어넣으면 머리가 좀 나와 있는 채로 삶아지기 때문에 좀 빼기가 수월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머리들이 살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끓고 있어서 집어넣도록 할게요. 살짝 잡아서, 자, 끓는 물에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채반을 또 빼서 또 한번 자, 이렇게 담가 놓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삶아서 한쪽으로 건져 놨고요. 다시 이 차로 집어넣겠습니다. 두 번째 넣은 것도 지금 삶고 있어요. 이제야 끝났네요. 자, 여기 껍질이고요. 이거는 다 깠습니다. 알맹이만 눈도 다 띄고요. 자, 이게 눈인데 잘못 씹으면 이빨 뽀사집니다. 요거는 한번 좀 깨끗한 물에다가, 흐르는 물에다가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가끔가다 뻘이 좀 있더라고요. 살살살살 해가지고 한 두 번 씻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거를 이용해서 어, 초무침을 해서 국수하고 비벼서 먹으려고요. 참으로. 자, 요러, 요렇게 보면은 요런 게 이물질이 나옵니다. 해가 뭐 씻었어도.
자, 자, 고동은 꽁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살살 살살 비벼주세요. 예. 음, 맛있어요. 맛있어. 우리 아들은 점심을 안 먹은 관계로 국수보다는 비빔밥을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자, 비빔밥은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자, 밥 먹어. 맛있겠다. 자, 아니, 엄마 아빠는 조금 이따 국수 비벼 먹을 거야.
먼저 먹어요?
아예 먹어. 음, 아우, 맛있게 잘 무쳐졌네요. 너무 많은데? 훔쳐 먹었어? 내가 올려놓은 게 잘못이지? 당신 이거 먹을 거야? 생으로? 저거?